우리 모두 부자 되는 에브리치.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위파크더센트럴 한번 보러 왔는데요.
네.
오늘 불러주신 이유가?
어, 위파크더센트럴이 내년 팔월 이제 입주를 앞두고 삼십사 평형이 이제 저희가 임대 세대가 나왔어요.
네. 임대세대.
칠십 세대 십 년 임대.
오, 십 년 임대.
예, 그리고 금액도 합리적이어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 팔십사 비 타입을 보는 거네요.
이제 팔십사 비타입. 여기 팔십사 비타입이 되게 이 발코니가 넓게 나온 게 또 특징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어, 넓죠.
오, 요렇게. 오, 디귿자형 선반으로.
원래 반 정도 돼 있는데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네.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은 신발장.
신발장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 공용욕실 있고,
공용욕실. 네, 공용욕실은 비데가 설치된 변기와 세면대, 그 다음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다음 침실은 총 세 개다.
그다음에 침실이 이제 총 세 개거든요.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이고,
첫 번째 침실이에요. 오, 좋습니다. 야, 그린으로 어, 이쁘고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붙박이장은 옵션이 되겠고요. 좋습니다. 두 번째 침실 볼까요?
네, 여기가 두 번째 침실. 여기도 지금 가변형이어서 침실 아까 저쪽이랑 여기랑 이렇게 넓게 쓰실 분들은 네, 가변형 벽체로 넓게 사용 가능하시고, 이 번.
음, 아, 그러면 침실 일, 이 번 작은 방이 터지는 거네요.
네.
오, 넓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거실 주방인데, 아, 이, 이 타입이 거실 주방이 이렇게 뻥 뚫려서, 근데 공간 정말 잘 빠졌죠.
야, 오, 야, 오, 어, 너무 좋은데요?
주방 정말.
오, 거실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네네네.
오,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기본인데, 어, 지금 여기 위파크더센트럴 같은 경우 특징이 발코니 확장비도 이천만 원대 초반이고, 옵션이 또 그렇게 기본 옵션들이 어, 이, 이미 그 확장을 하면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옵션이 또 많지가 않아요.
네. 네. 오, 음. 아, 그래요?
그것도 굉장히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굉장한 장점이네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여기도 이렇게, 어, 아, 이 팬트리 엄청 넓어요.
음, 야.
음.
오, 팬트리가 깊숙하네요.
팬트리 엄청 어, 익숙하죠.
오, 니은자로 선반을 이렇게 뒀고 굉장히 깊숙하게 네, 선반 팬트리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거실 일단은 우물천장형으로 조명도 설치된 모습을 좀 볼 수 있고, 정말 근사해요. 어, 공간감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어, 우리가 임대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총 칠십 세대인데 기본적으로, 어, 임대가 안에 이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발코니 확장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임대 세대는요.
네, 그래서 금액이 사억 후반, 오억이 안 돼요.
오, 사억 후반대. 오, 야, 앞전 그 우리가 일부 임대세대 뭐 특정할 순 없지만, 네, 특정할 순 없지만 고 임대세대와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그래서 괜찮죠. 음. 완판했잖아요. <laughs> 많이 나죠.
오, 합리적이라고 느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군요.
그렇죠. 좀 놀랍죠. 네, 맞아요.
오, 음, 안방도 이쁘다.
와, 여기 안방이, 요 타입 안방이 너무 괜찮은 게, 여기 광폭 발코니.
음. 오, 광폭 발코니.
발코니가 광폭 발코니에다가, 그죠.
타일 한 칸 더 들어가 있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 보시면, 아, 이 공간 넓게 보세요.
<laughs> 네. 오, 대피 공간인데, 그럼요.
캐비넷 대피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아주 그냥 공간이 <laughs> 널찍하게.
음. 그리고 이제 안방이 폭이 이렇게 넓은데도 드레스룸이 하나, 두 개.
네. 아. 야, 드레스룸이 두 개인 세대.
큼직한 드레스룸이 두 개. 네.
오.
근데 두 개인데 이제 하나는 이제 기본 여기 드레스룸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도 한번 보실래요?
야. 네. 네.
여기는 이제 옵션으로, 음, 옵션으로 추가를 하시면은 이렇게 드레스룸이 들어가고, 이제 아니면은 그냥 안방을 넓게 쓰실 수도 있어요.
오, 깊숙하게. 음. 네. 넓게 쓸 수도 있고.
예.
오, 보면은 요 선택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유상, 침실 드레스룸 고급형으로 옵션을 선택하면 요런 모습이 되는 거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파우더장이나 이런 것들도 다 여기는 이제 기본으로, 어, 다 들어가 있는 거라서 정말 옵션가가 많지가 않은 게 괜찮아요.
네. 음, 야.
여기도 드레스룸 되게 넓게 빠졌잖아요.
오, 이 거울도 되게 신박해요.
네, 모양이 <laughs> 그러네요.
시계가 들어가 있고, 오, 모양도 되게 예쁘고요.
네.
간접 조명도 굉장히 예쁩니다.
네, 네, 조명이 일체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가 부욕실.
네. 부부욕실이 이렇게 돼 있고, 드레스룸 한번 보면은, 오, 드레스룸도 굉장히 깊숙하게, 어, 사용하기 좋게, 어, 넉넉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이 정도면 넉넉한 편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실의 모습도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은 이렇게 욕조는 없고 샤워 부스만 있는 그런 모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역시나 그 안방의 구조가 굉장히 신박해요.
네. 음, 그쵸, 그쵸.
어, 마음에 들고.
안방 구조 괜찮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그 팬트리.
네. 넉넉한 팬트리.
네, 팬트리 이런 수납 공간 여유 있고, 그 다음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고, 이것도 기본, 어, 옵션 아니고요.
예. 그렇죠. 네. 아일랜드 테이블도 깔끔해요. 드레스, 어, 그렇죠.
여기가, 여기가 또, 어, 십 년 임대가 층수가 너무 좋아요.
음.
어, 각 동에 십이 층부터 십구 층까지, 어, 로얄층으로, 네, 로얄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정말 또 특징이 있어요.
십이 층부터 십구 층. 오, 그야말로 로얄층이네요. 네.
여기가 그 나중에 십 년 후에는 확정 분양가예요.
음. 확정 분양가.
확정 분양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오, 그러면 지금 분양가를 가지고, 오,
그러면은 육억대, 네, 그렇죠. 현재 분양가를 가지고 그러면은 육억대 후반이죠.
육억대 후반으로, 십 년 후에도 육억대 후반으로 내가 분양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너무 괜찮고.
오, 위파크더센트럴, 어, 잘 봤는데요.
네, 네, 네.
임대세대, 어, 특징적인 부분을 좀 요약해 주신다면요?
음. 어, 먼저 세대는 칠십 세대, 그 다음에 로얄층으로 구성이 되는 거, 그 다음에, 어, 합리적인 임대 금액이에요.
음? 네. 네네.
어, 사억대 후반, 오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임대 받으시는데 거기 안에 발코니 확장, 그 다음 시스템 에어컨 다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사억대 후반. 네. 음? 네. 어.
정말 중요한 게 그러면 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될 거냐.
네네. 어.
예, 이제 그 어느 금액으로 제가 분양, 정말 계속 살고 싶으면 분양을 받으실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어, 그런데 그 분양가가 지금 현재 우리 분양가로 확정 분양 받으신다는 거.
오, 십 년 후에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일단 임대이기 때문에 장점은 또 우리가 세금에서 자유롭잖아요.
네네.
이런 점도 굉장히 좋고.
음. 아, 또 세테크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어.
그리고 방금 보신 것처럼 A타입, B타입 있는데 뭐 각 타입별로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현장 오셔서 한번 이렇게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오, 제가 느꼈던 것도 이 B타입을 모델하우스 들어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이 네네 정말 넉넉하고 여유롭게 느껴졌어요.
네, 넓게 빠졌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아무래도 그 다용도실의 그 팬트리화? <laughs> 네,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음, 맞아, 맞아요. 네네네.
네, 정말 근사했고 중요한 거, 청약은 언제 진행이 되나요?
음, 음, 음. 음, 청약은 단 하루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 십오일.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현장 오셔서 이렇게 설명 드리시고, 어, 저희가 계약 청약금이 천만 원이거든요.
오, 네. 음, 청약금이 천만 원이 있다는 거.
네, 천만 원이고, 남, 네.
대표님, 그 외에도 중요한 사항이 있다면요?
음, 이제 어, 제가 십일월 십오일 날 이렇게 청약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뭐 계약금이라든지 이후에 이제 일정에 대해서 추가적인 부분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어디로 문의를 드리면 될까요?
어, 저희 에브리치 부동산으로 네, 연락 주세요.
에브리치 부동산으로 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동산 거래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 에브리치가 함께합니다. 신뢰와 검증된 실력으로 최상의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